자, 아스파라거스님 어떤 거 뽑으실 건가요? 다들 하시는 대로 하면 될 것 같다. 일단은 스펙 자체가, 야, 퓨바 이성에 이렇게 돼 있으시네. 과금을 좀 하셨나? 자, 에스프레소랑 다크 있을 건 다 있고. 자, 일단 그러면은 스페셜 뽑기로 가달라는 말씀이시니까, 자, 뽑기에서 스페셜로 가고. 자, 이분 같은 경우에 차원 뽑기도 만 구천오백 개 부탁하셨거든요. 다 뽑아달라고 하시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본뽑, 다음 뽑으로. 자, 기적과 같이 또 무공, 무공비급이 나오거든요. 기적과 같이 나온다. 아, 진짜 네 계정 빼고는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. 아, 진짜 오늘도 또 현타 오네. 아, 내 거 빼고 다 나와. 역시, 야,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아, 진짜! 아, 저기요, 진짜. 아, 진짜 이거 너무하네. 아, 이렇게 잘 나오냐, 다른 분들 건. 아, 두 개나 뽑았어. 와, 진짜. 아니, 저거 여러분 보물 뽑기 막 삼백 번 해도 한 번도 안 나온 사람도 있거든요. 막 진짜 심한 사람은 어떤 거 레벨 막 만렙 찍을 때까지 막 몇 개 안 나오고 이런 분도 있는데, 아, 선 세게 넘네. 야! 야, 이분 계정은 핵계정이네. 무공비도 두 개 나왔는데 세 개가? 어, 시작부터 남다르네. 이거 실화인가요, 진짜?
너는 쿠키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?
자, 일단 바로 나왔고 스타트가 좋습니다.
쿠키들은 너무 연약해.
간다. 아, 이분 또 이렇게 잘 나오네. 와, 역시 계정마다 약간 운빨이 다른가? 야, 설마 삼 연속은 선 넘는데? 아, 에소. 와, 이걸 또 이 연속으로? 아니! 야, 세 개, 두 개? 야, 앞에서 안 뽑혔던 거 여기서 그냥 핵으로 터지네. 와, 이거 엄청 잘 뜨네, 갑자기. 아, 근데 두 번째는 약간 지뢰네요.
Good, good, good. <gasps> 또 두 개야? 세 개, 두 개, 두 개. 야, 이분은 진짜 뽑기 맡길 타이밍 제대로 잡았네, 잡았네. 제대로네, 제대로야. 와, 야, 크리페만 주구장창 잘 나와 또. 부럽다, 부러워. 저 크리스탈 거의 십칠만 개, 십칠, 십팔만 개 써가지고 만렙 찍었는데. 칠리. 와, 이거, 이, 이게 좀 핵이야, 진짜. 아니. 와, 또 두 개! 아, 이거 몰빵으로 다 나오네, 진짜. 어, 뭐야. 아니, 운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? 야, 그리고 신쿠만 나와. 와. 퓨야호. 아니, 잠깐만, 이거 뭐야? 아니, 뭐냐? 와! 끝까지! 야, 이거 레전드다, 이거. 야, 끝까지 잘 나오네? 와, 이분이 다 가져가셨네, 운빨. 간다. 야, 결국 사성 찍었어. 아니, 사만 육천 크리스탈로 사성 찍었어. 와, 축하드립니다. 야, 이거 말이 됩니까? 야, 누가 보면 핵인 줄 알겠어. 이것 봐. 이게 끝이 아니야. 자, 진리 뽑기 만 구천오백 개. 자, 일단 단뽑으로 다섯 번 가고요. 둘, 셋. 아, 나 이분 퓨어발라 나올 것 같은 느낌이지, 왜? 너무 핵계정이라. 자, 이어서 갑니다. 아니! 야, 잠깐, 이거 사고 칠 것 같다, 이게죠? 까다! 피아오! 아. 자, 이어서 갑니다. 아, 여기서 꽝 나왔고요. 아, 용쿠 제발. 자, 이번에도 안 나오면 민간요법 갑니다. 바로 갑시다. 와, 아, 근데 확실히 달라, 확률이. <gasps> 아, 또 두 개야! 아니, 진짜 확률이 다른가 봐. 간다! 피아오! 아, 간다! 이번에 진짜야! 아,
Nope.
야, 에소 사성까지. 자, 이어서 갑니다. 아이고, 꽝. 왜 혼자야? 자, 만 삼천 개 바로 갑시다.
와, 이 정도 확률이면은 이분은 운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계정 자체가 축계정이야 진짜. 간다. 아우, 야, 그 쿠키 나온 것도 어쩜 이렇게 잘 나올까? 자, 이어서 갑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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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이번에 안 나오면 민간요법 갑니다. 출발. 아, 용포전 좀 민간요법 가자. 나팔 있으신가? 아, 여기 있네. 야, 이쁘게 또 배치해 주신 것 봐. 자, 네 번 갑니다. 퓨어바닐라 뽑을 땐 네 번 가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. 바로! 안 돼. 아, 근데 퓨바 하나 좀 또 안 나오기 시작했어. 아, 이게 아까 흐름이 있나? 잘 나올 땐 진짜 잘 나오다가, 야, 조각 두 개 떴네요. 자, 이분 조각 하나만 있으면은 확정 받아서 삼성 가는데, 자, 일단 하나만, 조각 하나라도 뜨자. 세 번 남았어. 바로 갑시다. 아, 이거 진짜 민간조법 써야 되겠다. 야, 뒤쪽이 갑자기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. 자, 맞춰주고 바로 뽑아주면 제발! 어, 됐다 됐다. 역시 하나 간다. 아우, 안 나오냐. 하... 아, 조각 하나만 있으면 삼성인데. 일단 확정으로 하나 보-, 받을게요. 자, 요렇게 라떼. 아, 한 조각. 자, 마지막 갑니다. 아, 제발. 아, 조각 하나 진짜. 자, 이렇게 아스파라거스님 뽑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에픽은 진짜 잘 뽑았는데 퓨어바닐라가 하나가 안 나왔네요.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